혹시 손가락만 잘 움직여도 건강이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손가락 운동법의 다섯 가지 효능과 그 방법을 쉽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효능은 바로 두뇌 활성화입니다. 손가락을 자주 움직이면 뇌의 혈류가 증가해 집중력과 기억력이 높아진다고 해요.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손목 터널 증후군 예, 예방에도 탁월한데요. 반복적인 손가락 스트레칭이 신경 압박을 줄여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스트레스 해소 효과입니다. 손가락 끝을 서로 지, 지그시 누르거나 천천히 돌려주면 마음까지 차분해질 수 있죠. 네 번째로는 혈액순환 개선인데 간단한 손가락 펴기와 쥐기만으로도 손끝까지 혈액이 잘 돌게 돼요. 마지막 다섯 번째 효능은 손의 유연성 강화입니다. 손가락 관절을 규칙적으로 움직이면 관절염 예방에도 도움이 되죠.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우선 손가락을 천천히 하나씩 쭉 펴고 힘을 주어 오므렸다 펴는 동작을 십 회 반복해보세요. 그리고 손가락 끝을 서로 맞닿게 한 뒤 원을 그리듯 돌려줍니다. 이 동작은 긴장을 푸는데 효과적이에요. 또한 손바닥을 맞대고 힘껏 누르거나 손등을 바닥에 대고 손가락을 위로 들어 올리는 스트레칭도 추천합니다. 이런 간단한 손가락 운동법 하루 오 분만 투자해도 큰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오늘부터 따라